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생활을 스마트하게 도와드리는 채널 위드리입니다. 오늘도 활기차고 상큼한 출발을 응원합니다. 최고의 브랜드는 바로 여러분입니다. 자, 그럼 갑니다. 이번 영상은 에이아이 인공지능의 신박한 기능 또 한 가지 소개합니다. 카카오톡에서 이렇게 뭐든지 물어보면 척척 알려줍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은 이렇게 물어봤더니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은 네팔과 중국 국경에 위치한 에베레스트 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에베레스트 산 이미지를 좀 보여줘 그랬더니 이렇게 사진 이미지까지 보여줍니다. 또 하늘을 나는 독수리 그림을 그려줘 그랬더니 이렇게 독수리 이미지를 그려주기도 합니다. 또 이렇게 링크를 복사해 가지고 와서 요약을 해줘 했더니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을 해주기도 합니다. 또 아장아장 걸어가는 아기 이미지를 그려줘 그랬더니 이렇게 아장아장 걸어가는 해맑은 아기 이미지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한 번씩 사용해 보시면 아마 놀라실 겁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천천히 따라서 해보시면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옆 사람과 대화하는 것처럼 편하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위에 아시는 분들에게도 많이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스마트폰의 기종에 따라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갤럭시 폰이면 거의 유사합니다. 참고로 갤럭시 이십일 플러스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합니다. 출발! 이 기능은 카카오톡에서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우선 여기 카카오톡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카카오톡 터치. 맨 아래에 여기 채팅 아이콘, 채팅 아이콘이 활성화가 안 되어 있으면 채팅 아이콘을 한번 터치를 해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맨 위에 여기 돋보기 아이콘을 터치해 줍니다. 돋보기 아이콘 터치. 자, 여기에 밑에 있는 자판을 이용해서 아숙업이라고 입력합니다. 아숙업 이렇게 입력합니다. 아숙업이라고도 하고 에스크업이라고도 합니다. 그 영어나 한글 뭐 둘 다 다 상관없습니다. 자, 그렇게 입력을 해주면 여기 아래 부분에 이렇게 아숙업이라고 나와 있을 겁니다. 여기 맨 끄트머리에 있는 이 부분을 터치해 줍니다. 터치. 자, 지금 아숙업의 친구가 백팔십육만 칠천 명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채널 추가를 터치해 줍니다. 채널 추가 터치.
자, 그러면 채널이 추가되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카카오톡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카카오톡 터치. 자, 이렇게 카카오톡을 터치하고 들어오면 여기에 이렇게 아숙업 채널이 이렇게 설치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거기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 하단에 여기 커서가 깜빡깜빡하는 이 부분에 내가 물어보고 싶은 것을 입력하면 됩니다. 자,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나라는 터치하고 자판이 올라오면 나라는 이렇게 입력한 다음에 여기에 있는 종이 비행기 보내기 버튼을 터치해 줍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나라는 이렇게 물어봤더니 세계에서 가장 큰 나라는 러시아입니다. 러시아는 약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인구가 약 십사억 명 이상의 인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이번에는 또 하나 입력해 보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은 이렇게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은 높은 산 이렇게 입력한 다음에 보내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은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렇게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레스트 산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으로 네팔과 중국 국경에 위치한 이런 식으로 해발 고도가 팔천팔백사십팔 미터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몇 가지 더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바이에서 가장 높은 건물은 이렇게 입력해 보겠습니다. 가장 높은 건물 이렇게 입력하고 보내기 버튼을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두바이에서 가장 높은 건물은 부르즈 할리파입니다. 이렇게 높이가 팔백이십팔 미터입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그 부르즈 할리파 건물 이미지를 한번 요청해 보겠습니다. 할리파 건물. 자, 이와 같이 요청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와 같이 부르즈 할리파 건물의 그 이미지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닭도리탕 레시피 알려주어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내기 버튼 터치해 보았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렇게 닭도리탕 레시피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료부터 자세하게 이렇게 쭉 열거가 되어 있고 요리 순서 일, 이, 삼 이렇게 번호를 붙여가면서 아주 자세하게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남해에서 가볼 만한 여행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렇게 쭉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남해는 아름다운 해변과 자연 경관이 많아 여행하기 좋은 곳입니다. 남해에서 가볼 만한 여행지로는 다음과 같은 곳이 있습니다. 남해 독일마을, 남해 보리암, 남해 다랭이 마을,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한두 가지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녁 노을 시 작성해 주어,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도 작성해 줍니다. 자, 저녁 노을 시를 작성해 달라고 했더니 저녁 노을을 주제로 한 시를 작성해 드리겠습니다. 붉은 노을이, 자, 이런 식으로 시를 작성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고양이와 빨간 당근 이미지 그려줘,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고양이와 빨간 당근 이미지를 이렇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진으로 찍은 내용을 즉석에서 요약도 해줍니다. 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 플러스 부분, 플러스 부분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여기 카메라를 터치하고 들어가서 맨 위에 사진 촬영을 터치합니다. 자, 이렇게 찍은 다음에 맨 아래에 확인 버튼을 터치합니다. 확인 터치. 자, 그런 다음에 맨 위에 있는 전송 버튼을 터치합니다. 전송 터치. 그러면 아숙업으로 이렇게 전송이 되었습니다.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을 하고 싶으면 이미지 내용 요약해 줘 부분을 터치를 하면, 자, 이렇게 요청하신 이미지의 내용을 요약하면 일 인 미디어와 일 인 탤런트의 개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쭉 요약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성된 이미지를 다운받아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이미지를 다운받고 싶으면 이미지를 터치해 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아래로 화살표가 있습니다. 여기 아래로 화살표, 화살표를 터치해 주면 이 이미지가 내 갤러리에 저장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있는 이 두바이 건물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다운받고 싶으면 터치해 줍니다. 터치한 다음에 아래에 있는 아래로 화살표 다운로드 버튼을 터치해 주면 내 갤러리에 저장이 되는 겁니다. 자, 홈 버튼 터치하고 나와서 갤러리로 가보겠습니다. 자, 갤러리를 터치하고 들어가면 이렇게 방금 다운받은 두바이에 있는 건물 사진, 또 고양이와 빨간 당근 사진 이렇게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그렇게 어렵지 않지요? 예, 한 번씩 천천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위 아시는 분들에게도 널리 공유해 주시고요. 오늘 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주위 아시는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누구보다 빨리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활을 스마트하게 도와드리는 채널 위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